여러분 안녕하세요. Welcome back. 근철쌤이에요. 자, Adventure English. 오늘은 62 <laughs> 번째 거 신나는 모험 출발! 오늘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내가 무엇을 얼만큼 가치 있게 하는가를 모르면 그냥 일이 되고 노동이 됩니다. 그런데 내가 지금 집중하는 게 굉장히 가치 있는 일이구나. 그러면 효과가 굉장히 커요. 왜냐하면 두뇌는 그렇게 반응하니까. 자, 다들 책 갖고 계시죠? 이거 가지고 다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효과가 좋다고 그랬어요. 아니면 얘를 집에 있을 때는요, 그냥 책상 위에 올려두세요. 눈에 띄는 탁자 위에 올려두세요. 식탁에 올려두셔도 되고, 그러면 눈에 띄면 더 보게 돼 있다. 이게 통계예요. 과학자들이 연구한 통계. 아시겠죠? 자, 그래서 눈에 띄도록 퀴즈 타임. 첫 번째 first round 도전해보세요. 밥은 그들에게 세라를 그냥 두라고 이야기했어요. Bob told them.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Tell, 예, 말하다, 사람한테 뭐뭐 하라고 해서 이때는 동사가 와야 되고요. 그냥 두다가 leave죠. 그래서 이 구조 오늘 나온 것 중에서는 정말 강추. 이거 진짜 많이 씁니다. 예, 핵심은 tell이란 동사를 알고 있냐. 끝. Bob told them to leave Sarah alone. 지난 시간에도 배웠었잖아요. 혼자서 그냥 두라고 할 때 alone, 혼자서 뭐뭐 한다라는 뜻이니까 leave Sarah alone. 그들은 그를 건물 밖으로 내쫓아 두었어요. They locked. 예, LOCK가 우리가 알고 있는 잠그다. 예, 자물쇠란 뜻도 있고, 그 다음에 그를 잠가 두었다. 빌딩 바깥이니까, 예, 빌딩의 바깥이 딱 그러면 out이죠. OUT. 그 다음에 out the building이 아니고 out of the building. 됐죠, 여러분? Out of the building. 그래서 out of가 포인트입니다. 자, 그래서 똑같이 지난 시간에 경쟁 밖으로 밀려났다 할 때 out of competition, out of competition 기억나시죠? 그래서 out of the building, 여기는 정해진 건물이니까 the building. They locked him out. They locked him out of the building. 세라에게 그것을 쓰지 말라고 경고를 했어요. 그가. He warned. 이거 똑같은 구조예요. 아까 tell과 또 다른 동사 하나 더 가져가라. 그러면 저는 이 단어를 강추. 그래서 warned, 경고하다. 뭐뭐 하라고 하면 not이 없는 거고요. 뭐뭐 하지 말라고 그러면 not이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to, 이게 to예요. 이렇게 시험 문제 낼 줄 모르셨죠? 자, 그래서 not to use it. 이거 시험에도 아주 빈도 높습니다. 그는 경고했어요. 그녀한테 not to use it. 그것을 쓰지 말라고. 이 순서 to not 아니고 not to. 그다음에 to 빠지면 안 되고 ing 써도 안 되고 not using 이런 거 안 돼요. 그래서 1번, 3번 제일 중요합니다.
네, 그녀가 준비하고 있는 것을 그가 보았어요. He saw. 자, 오늘 뭐 중요한 거 진짜 많이 나오네요. 네, 이 see란 단어가 쓰이면 여러분 지난 시간에 듣다, Bob overheard them talking. 이거 들었었죠. 우연히 이야기하는 걸 들었다. 이거 똑같아요. Ing가 나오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그래서 ing가 쓰이는 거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ing가. 포인트는 get ready라고 하는 이 표현도 준비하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여러분은 getting ready도 있고 saw 사람 ing도 있다 이러고 한 거 두 가지를 다 잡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여러분? He saw her getting ready. 5번. 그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죠. He had. 선택은 여기 choice잖아요. 그러니까 없었다니까 no겠죠. 이때 not 쓰시면 안 돼요. He had not choice 이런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없는 선택인 거지 없다 선택 이런 말은 없으니까 not이 아니라 no가 맞습니다. He had no choice. 예, 됐죠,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자, 그러면 늘 말씀드리지만 영화를 보듯 그림 그리는 것에 대한 가치를 아셔야 돼요. 그 가치가 굉장히 여러분을 바꿉니다. 그림 연상. 밥은 그들에게 세라를 가만두라고 말했다. Told them to leave her alone. 그들은 그를 비웃고는 건물로 못 들어오도록 문을 잠갔다. Locked him out of the building. 그는 세라에게 도약판을 쓰지 말라고 경고를 해줘야만 했다. 그러면 warned her not to use it. 예. 그는 비상계단으로 올라가 창문을 발견했다. 이건 없었지만 뭐 find a window 아니면 found a window. 그는 창문을 통해 그녀가 준비하는 것을 보았다. Saw her getting ready. 그러면 through the window. 좋습니다. 그 다음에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No choice. 이런 식으로 가면 얘가 바로 이미 복습까지 끝난 거라고요. 그리고 한 번 더 마지막으로, 그러니까 처음 하는 게 아닌다는 느낌으로 마음가짐을 가지면 진짜 이게 복습이 된다니까요. Bob told them to leave Sarah alone. 아주 중요한 표현. 그래서 told 사람 to 동작 이 구조 반드시 잡아가시고요. 그 다음에 leave 누구 alone 얘도 잡아가세요. 혼자 놔두다. 그래서 밥은 세라를 leave Sarah alone, 혼자 두라고 그들한테 말했어요. 그들은 laughed at him. 이거 여러분 누구를 비웃다라고 할 때는 at이 반드시 필요해요. 이거 at이 없으면 laughed him 이런 표현은 없고요. 예, at이 있으면 비웃다는 뜻이에요. 만약에 비웃은 게 아니라 함께 웃었다면 with를 쓸 수 있겠죠. 예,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됐고요. They laughed at him, 비웃었고 and locked him, 그 사람을 가둬뒀습니다. 근데 out of the building이니까 못 들어오도록 해서 out of. 요거 포인트 됐고요. He had to warn. 아까는 그냥 warned만 연습했죠. 그런데 had to, 어감 하나 붙은 거예요. 뭐뭐 해야만 했었어요 라는 뜻이죠. 뭐라고요? 과거 지나간 상황에서 이렇게 해야만 할 상황이었어요. He had to warn her. 그래서 더 중요한 거, 얘도 물론 중요해요. Had to도. 근데 warn her not to use. 아, 오늘 뭐 이거 강추입니다, 진짜. 완전 강추. 두 개 강추예요. Told them leave라고 하는 거, 이거 강추. 그 다음에 warn 사람 to 혹은 not to. Ing 같은 거 쓰면 틀려요. Springboard니까 바로 뻥 하고 스프링이 뿅 하는 거니까 도약판을 쓰지 않도록 경고를 해야만 했고요. He climbed. 그래서 올라간 거죠. B가 묵음이에요. Climb 아니에요. Climb이에요. Climb. 자, 그래서 climb the fire escape. 자, 우리가 영화 같은 데 보면 이렇게 끌어내리면 철제로 된 계단을 이렇게 올라갈 수 있잖아요. 이렇게 찍찍찍찍 해가지고, 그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 기억나시죠? He climbed the fire escape. 그 계단을 fire. 예, 바로 화재가 나면 그래서 피난 계단이라고 우리말로는 하죠. 그래서 비상구 아니면 피난 계단, 피난 계단을 올라갔고요. 뭐 하기 위해서? 예, 그래서 to find the window, 창문을 찾기 위해서라고 하셔도 되고 반대로 제가 번역해 드린 것처럼 올라가서 창문을 찾았습니다 라고 하셔도 돼요. 그래서 예, to find 라고 하는 거 이런 식으로 결과로 해석하셔도 좋아요. Through the window. 금방 나왔죠. 이거 through 하나 확인하는 거죠. 뭐. 통해서, 창문을 통해서 그는 보았어요. 이것도 역시 중요하다 그랬죠. 지난 시간에도 나왔었고요. see라는 동사, hear라는 동사, 이렇게 인체의 지각, 느끼는 거와 관계된 동사들은 뒤에 뭐가 나오면 ing가 쓰이더라. 이게 포인트예요. Get ready는 준비하다라는 표현인 거 아까도 말씀드렸죠. 그는 보았어요. 그녀를 보았습니다. 그녀가 뭐 하는 거예요? Getting ready. 준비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had, 가지고 있었어요. no니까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choice, 어떤 선택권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no choice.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끝. 이걸 가지고 제가 다시 읽지 않더라도 30초 한번 눈으로 보세요. 10초만 봐도 돼요. 뚜두두, 뚜두두, 뚜두두. 아, 뭐 봐야 되지? 아하, 아하, 아하. 이렇게 보면 되죠. 그리고 요걸 가지고 시험 문제 두 개씩 한번 풀어볼까요? 자, Bob told them leaving Sarah alone. 뭐가 틀렸을까요?
아까 금방 그렇게 말씀 많이 드렸죠. Tell이란 단어는 100% 뒤에 뭐가 나온다? Tell 사람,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동사가 나올 때에는 to만 나와요. 반드시 to leave라고 쓰셔야 돼요. 잠깐만요. 색깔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지울게요. To leaving이 아니고 이렇게 써도 틀린 거예요. To leave. 되셨죠, 여러분? 예, to leave. 그래서 Bob told them to leave Sarah alone. Alone까지 곁다리로. 자, 그들은 그를 비웃었습니다. 뭐 이게 배운 게 어느 지점의 문제로 만들어질 수 있는지 알면 아주 문제 풀기가 쉬워요. 근데 그런 대책이 없으면, 경험한 적이 없으면 어렵죠. 됐죠, 여러분? 그래서 laugh at이라는 거, 요거 포인트 잡아가시고요. 그를 비웃었습니다. 8, 9, 10. 8번. 그녀는 경고했어요. 자, 8번 정답은 그냥 기다리시는 분하고 실제 예를 보고 풀어보시는 분하고는 천양지차라니까요. 예, 습관이 굉장히 중요하세요. Warn이란 단어는 뭐라고요? 그렇죠. 예, 뒤에 to가 쓰인다. 그래서 to, 네, use. 안 쓰인다. 그러면 not to use. 쓰이지 말라고, 예, 쓰지 말라고 라는 얘기죠. Not to use the springboard. 그 도약판을 쓰지 말라고 경고했어요. 자, 9번은요. 해보세요. <laughs> He climbed the fire escape. 예, 그 피난 계단이죠. 네, 피난 계단을 올라갔고요. 그러니까 climb 다음에는 뭐뭇을 올라가다 바로 예, 사다리를 올라가다 이것처럼 climb the ladder, 그쵸? 예, ladder, 그 다음에 climb the fire escape처럼 바로 대상이 와요. to 같은 거 안 씁니다. 어디 어디로 올라가다 climb to 이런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find the window. 이게 연결이 아무것도 안 되죠. 앞에 거랑. 그는 올라갔습니다. 피난 계단을. 찾아요. 창문을. 이 말이 안 되잖아요. 예, 올라가서 창문을 찾았습니다. 결과로 봐도 되고 아니면 찾기 위하여로 봐도 상관없어요. 두 가지 다 좋습니다. 끝! 마지막 10번 문제. 그는 보았습니다. 그녀가 준비하는 것을. 정답은 출제 포인트를 잡아드렸을 때 다 기억하시면 그게 아주 끝! 회화에도 이런 걸 많이 틀리는 거예요. He saw her to get이 아니라 getting. 그쵸? 그래서 ing가 쓰이더라. 지각한다, 보다, 듣다, 냄새 맡다, 이런 모든 것들은 다 이런 식으로 ing가 쓰인다라는 거. 자, 그래서 he saw her getting ready, 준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끝! 여기까지예요. 사실 여기까지만 해도 뿌듯하잖아요. 자, 두 번째 버전.
Bob은 그들에게 그녀에게서 손을 떼! 라고 경고했어요. 그들은 그를 놀리면서 그를 밖에 두고는 문을 잠가버렸죠. 세라는 도약판을 사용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알아야만 했어요. 그리고 그는 비상계단을 이용해서 높은 창문으로 올라갔고요. 그는 그녀가 훈련하려고 준비하는 것을 볼 수 있었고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단 한 가지뿐이었죠. 다른 선택권이 없었다. 자, 이것도 가벼운 마음으로 똑같은 구조잖아요, 여러분. 얼마나 많이 나와요? Warned. Bob warned them. 뭐 하라고? 할 때 뒤에 to 나온다는 거 100% 이제. To stay. 머무르라고. 자, 됐죠? Away. 아, stay away from 누구로부터 거리를 유지하다. 예, 이게 굉장히 많이 쓰이는 표현 중에 하나예요. Stay away from me. 나한테 멀어져 있어요. 라는 얘기는 예, 가까이 오지 마요. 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녀한테 가까이 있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됐죠, 여러분? 이것도 같이 알아두세요. 그러면 예, to stay가 훨씬 더 중요하고 warn to 하는 거. 됐고 stay away. 그 다음에 from 사람. 사람으로부터 away. 멀어진 상태를 stay 유지하다 라는 뜻이에요. 누구를 조롱하다 할 때 mock이라고 하죠. mock. 그쵸? 예. 자, 그래서 소설 중에 Mockingbird라고 있잖아요. 그죠? 어쨌든 they mocked him. 그를 조롱했습니다. And locked. Mocked, locked. 그래서 이렇게 걸리는 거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 lock the doors. 문을 잠가버렸어요. 하고 그냥 대상이 바로 예, 문으로 나와도 되고요. 뭐한 채로 이거 많이 쓰인다 그랬죠. With 누구 이런 상태. 그래서 with him outside. 이런 구조. 오랜만에 나왔어요, 진짜. 하지만 이렇게 다양하게 다 있다는 거 뭐라고요? With 사람 뭐뭐한 상태. 그래서 with him outside. 그를 바깥에 둔 채로 문을 잠가버렸죠. She had to 뭐뭐 해야만 했어요. 경고를 하는 거면 warn이고요. 경고를 받는 거니까 be warned. 그녀는 경고를 받아야만 했어요. 누군가 알려줘야만 했어요. 라고 우리말로 번역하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warn against. 뭐뭇에 대해, 뭐뭇에 대항하여. 그러니까 이런 것에 대해서 이건 아니야! 라고 이런 거 조심해! 라고 against 같습니다. Against, 그렇죠? 예, using the springboard. 이렇게 뭐뭐 하는 것이기 때문에 of나 to처럼 of 다음에 이렇게 ing가 쓰이듯이 against 다음에도 ing가 쓰이는 게 당연한 거예요. 예, 그래서 왜 얘가 없으면 것이 안 되거든요. 도약판을 사용하다에 대해서 이거는 말이 안 되죠. 도약판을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경고를 받아야만 한다. 그래서 것의 느낌이 뭐라고요? 이런 식으로 using 됐고요. 자, 재미있는 거는 이렇게 뭐뭐하는 것의 뜻으로 해석되는 ing가 있고요. Using 또 나왔죠. 그럼 얘도 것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근데 것으로 해야 될지 ing로 시작하면 뭐뭐 하면서로 시작해야 될지 두 가지밖에 없다고 그랬죠. 그래서 using the fire escape, 그렇게 피난 계단을 이용하는 것이 하고 뒤에 뭐뭐이다 라고 나오면 것으로 해석을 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하면서예요. 뒤에 보니까 다시 누가 뭐 했다니까 아, 이거는 하면서구나. 이렇게 피난 계단을 이용해서 그는 climbed, 올라갔어요 하고 대상, 창문을 올라간 게 아니죠. 예, 그러니까 피난 계단을 올라간 거고 어디까지, 이때는 to 쓰일 수 있겠죠, 당연히. 예, 어디까지 올라간 거니까 높은 창문까지 올라갔습니다 라고 해서 문맥이 중요한 거예요. 그냥 climb 뭐 이렇게 외우지 마시고, 그래서 예문이 중요하고 이렇게 이야기가 중요한 겁니다. 자, he could see. 볼 수 있었어요. 당연히 ing 쓰이겠죠. 자, prep은 우리가 알고 있는 prepare의 줄임말이에요. 그게 구어체에서 이렇게 쓰여요. 그래서 단독으로 단어가 돼버렸어요. 준비하다는 뜻입니다. Prepping. 뭐 중급 정도? 자, 뭐 하도록 준비한다? To train. 연습을 하려고, 훈련을 하려고 준비하는 것이 보였고요. There was only one. 뭐뭐 있다 없다 할 때 there is고 없었다 있었다 할 때 there was. 과거죠, 그죠? 하나 잡아가시고 only one thing he could do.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딱 한 가지밖에 없었어요. 창문 깨고 들어가야 되겠죠. 뭐 창문 열고 들어가거나. 자, 이런 내용들이 혹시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여러분 기초 탄탄, 영어 인생 탄탄 알평문총 알고 계시죠? 이근철 TV에 그 다음에 Adventure English 책 3, 4권 서점에 종이책으로 있고요. 그 안에 이렇게 별책 부록으로 조그만 소책자가 booklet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1, 2권은 PDF로 사실 수 있고요. 아마 뭐 서점에 따라서 한 권씩은 <laughs> 남아있지 않을까. 자, 여러분. Life is a thrilling adventure full of meaningful moments. 의미 있는 순간 오늘도 만드세요. 오늘 62번째 Adventure English 함께 하셨고요. 신나는 모험이 되도록 지금 딱 멈추고 한번 여러분 소책자로 1분 복습해보세요. 얼마나 이해가 되나. 그게 사실 지름길이세요. 공부했다. 끝! 이거는 별 사실 나중에 많이 까먹습니다. 인간의 기억력이 그렇게 작용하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에빙하우스라는 사람이 그것도 연구했잖아요. 지금 보시면 거의 한 7, 80%는 다 기억이 납니다. 예, 그리고 또 한 30분 후에 다시 한번 1분 복습하시죠? 그러니까 2분 그렇게 투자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이게 좋은 학습법이에요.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고 좋아요, 구독, 추천도 감사드립니다. Take care. Bye.